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10번만 거래를 해도 10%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낸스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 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 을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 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댓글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 네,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다음퍼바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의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 주시게 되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아래 신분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주세요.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눌러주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주시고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코드 입력해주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주시고요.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들어가서 붙여넣기 해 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가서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 주시고 서브밋 눌러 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저렴한 TRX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저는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어피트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거래소로 접속을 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신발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수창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해주셨다면, 저축 상단에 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그럼 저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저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낸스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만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낸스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버튼 눌러서 USDT 퓨처 눌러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마켓 아래쪽에 화살표 모양을 눌러 주시고 from 스팟에서 to USDT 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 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경리 마진으로 예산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야 하는데 몇배 레버리지가 가장 거래할 때 적당할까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은 크지만 총선당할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있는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눌러 하락을 셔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컴펌 버튼만 눌러 주시게 되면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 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시는 가격을 적어서 리밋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좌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해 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한달 정도 설명해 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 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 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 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